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은 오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월 십사일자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육 쪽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사람들과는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으며 어떤 박해를 받았는지 또 그 가운데 어떻게 건지셨는지 다 보고 알고 있다고 확인해 줍니다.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박해를 받겠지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당부합니다. 특히 어려서부터 알고 있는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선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니 말씀 안에 거하라고 당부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이 오늘의 질문입니다. 먼저 십 절, 십일 절 말씀 근거로 환난 중에도 건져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앞에서 말세가 되어갈수록 자기만 사랑하고 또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고통이 심한 시대가 올 것이다, 그렇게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이 지금까지 복음을 위해서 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 그런 일을 하는 가운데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쭉 상기시켜 줍니다. 십오 년 동안 디모데와 같이 동행을 했기 때문에 그의 삶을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바울의 가르침과 행동, 또 의향과 믿음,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의 삶을 살아왔음을 디모데는 옆에서 다 봤던 것이죠. 특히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큰 환난과 박해를 받은 것을 함께 경험하고 지켜본 적이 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디모데도 알고 이미 듣고 보고 있었죠. 그러나 십일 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런 환난과 핍박이 없을 거라고 말하지 않고 이런 어려움과 힘듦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그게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것도 역시 디모데가 알고 있는 거죠. 이 말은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더 박해를 받을 것이다. 그것을 예측하고 각오를 해야 된다. 하지만, 하지만 그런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건져 주실 것을, 이 모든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건져 주시고 지켜 주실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사역하라는 의미로 디모데에게 부탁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자, 우리 이렇게 생각할까요? 역으로 보면 내가 신앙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손해를 보고 박해를 입고 뭔가 내가 힘든 일이 있다면, 신앙 때문에, 딴 거 말고 그런 때문에 있다면 이건 뭘 의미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경건하게 살려고 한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역으로. 근데 우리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아무런 저항이 없어요. 불편함이 없고요. 손해보는 것도 없고요. 뭐 그래요. 그렇다면은 우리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자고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되어 있는가? 교회를 세우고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정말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하고 있는가? 이걸 한번 되짚어 봐야 되는 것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연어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신앙생활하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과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 비닐을, 생선 비닐을 거스, 거스르는 거랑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가만두지 않아요. 왜 그렇게 사냐고 뭐라고 그럴 거고, 비난할 거고, 뭐 하여튼 못 살게 굴 거고, 손해 입히게 할 거고, 하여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힘들게 하고 부담을 주고 뭔가 할 거예요. 이러면 이럴수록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하, 왜 내가 이렇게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잘 살아보겠다고 하는데 하나님 뭐 하시나? 왜 나를 안 도와주시나? 왜 나를 이런 일이 생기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거꾸로 거꾸로. 아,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구나. 복음대로 살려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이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거를 놀라지 마시고 그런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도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십일 절에 얘기하잖아요. 이 모든 걸 너도 알잖니. 근데 또 알아야 될 게 있다. 주께서 이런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모든 것 가운데서도 나를 뭐 했다? 건져주셨다.
상황과 조건은 더 악화될 거 알 겁니다. 앞으로 갈수록 그럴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요? 이제 점점 어려워집니다. 좀 말립니다. 막 동기들이 막 개척교 한다고 그러고 그러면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점점 통폐합되어 가겠죠. 믿는 사람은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근데 그게 자연스러운 증상이지만 그렇다고 교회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분명히 말씀하신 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복음대로 살려고 하고 하면 할수록 환난과 핍박이 있지만 건져주실 것을 믿고 포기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십이 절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는 두 번째는 이미, 이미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어떻다고요? 예, 박해를 받으리라. 십이 절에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또 세상은 속이는 자들은, 세상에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자기께 자기가 속아서 속기도 하는 시대가 올 거다. 늘 남만 속이겠냐? 지도 당한다. 이렇게 서로 먹히고 먹히고 나는 님 뛰는 놈이 나는 놈이고 이런 식으로 세상은 그럴 거다. 앞으로 서로가 서로를 속이고 살아갈 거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이 박해를 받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세상의 가치관을 거슬러 따르지 않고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세상은 불편해하고 그걸 힘으로 누르려고 하죠. 그럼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사 절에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랬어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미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다 보고 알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죠. 앞에서 스승이자 영적 아버지 같은 사도 바울로부터 배워서 확신한 일에 뭐하라? 거하라. 이래야 경건하게 살 수 있다. 거하라. 거하라 말이 무엇입니까? 그 안에 머물러 있어라. 거기서 생활해라. 그 뜻이에요. 거하라. 그리고 계속 그 가르침대로 쫓아가며 살아가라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우리가 정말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올까? 여러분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때 이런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꿋꿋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뭘 배우고 확신한 일이 있어야 뭘 그렇게 할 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을 늘 배워야 되고 또 그 가운데 그렇다라고 정말로 동의하고 아멘하고 그런 확신하고 이건 맞다라고 옳다 정말 그렇다라고 확신하고 이런 가운데가 뭐가 있어야 그 가운데 살아갈 것 아니겠어요? 뭘 배운 적도 없고 확신한 일도 없고 뭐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냥 흐리멍텅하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사람들은 세상 가치관에 딱 먹기, 먹잇감이죠. 먹잇감. 말씀대로 살아낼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 그냥 휩쓸려서 시류에 영합하며 시류에 쫓아다니면서 그냥 살게 되어 있어요. 배우고 확신한 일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물 흘러가는 대로 세상 흘러가는 대로 그냥 물살 떠내려가는 대로 떠내려가는 거예요. 그게 어디로 끝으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도 경건하게 살기 위해 말씀을 잘 배우는, 그리고 그 확신 가운데 거하는, 그 안에 머물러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 장담을 못해요. 우린 연약해요. 우리는 장담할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에요. 여러분이 이미 배우고 알고 있는 확신한 일에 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이 성경의 유익을 알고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럼 디모데가 무엇을 배워서 확신했는가? 예, 어려서부터 배웠고 사도 바울에게서 확인된 성경이에요. 디모데가 외조모, 그다음 어머니 로이스 유니게로부터 유대인으로 보인다고 그랬죠. 어머니, 할머니, 외할머니가 성경을 잘 가르쳤던 것 같아요. 어려서부터. 이 성경을 어려서부터 가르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무시 못한다고요. 이게 차곡차곡 쌓여면 나중에 정말 이게 나중에 폭발력 있게 언제, 언젠간 성장점이 터질 날이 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려서부터 배웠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것이 확실하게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배우고 확신한 일이 된 거죠. 그래서 성경은 사도 바울, 그러니까 디모데가 배운 성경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왜 성경이 유익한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 삼 장 십육, 십칠 절을 말씀을 얘기를 해요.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여기 안에 담겨 있다는 거죠. 그 말은 곧 복음이 말씀 가운데 담겨 있다는 뜻이에요. 제가 여러분 자주 인용하는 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게 성경에 담겨 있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이런 지혜가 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 유익이고요. 또 알아야 될 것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 곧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인간 저자에 의해서 쓰여졌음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가 유익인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온전하게 만들고, 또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효과가 있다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험한 세상에서 역풍을 맞으면서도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는 결국 성경의 유익을 우리가 인식하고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신 줄로 압니다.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늘 여러분은 말씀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놓치는 순간 죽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말씀을 통독하셔야 되고, 말씀을 공부하셔야 되고, 묵상하셔야 되고, 암송하셔야 되고, 이런 작업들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죽어갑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이건, 이건 제가 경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살 수가 없다고요. 주일날도 설교 말씀드렸잖아요. 주일날 한 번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저 택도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살아낼 수가 없어요. 그거 갖고. 매일매일 자신을 쳐서 말씀으로 굴복시키고 묵상하고 그렇게 해도 살기가 어려운데 안 됩니다. 우린 그렇게 강한 자들이 못 됩니다. 그렇게 뚝심 있고 이렇게 이런 견고한 자들이 못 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먹고 말씀을 적고 말씀을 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밥 먹듯이. 하루 안 먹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사시겠어요? 기운 없잖아요. 매일매일 그렇게 꾸준하게 밥 먹듯이 양식을 먹어야 여러분의 영혼이 살고 여러분이 그런 험한 세상에서 버티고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레마 말씀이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그랬어요. 교훈이란 진리를 가르쳐주는 것을 말합니다. 진리를 가르쳐주는 것을 교훈한다 이렇게 말하고요. 책망이란 뭐죠? 잘못된 것을 깨우쳐주고 깨우쳐주는 것을 책망이라고 그래요. 바르게 한다라는 것은 잘못 사는 것을 이제 똑바로 교정해 주는 거, 튜닝해 주시지 바로 잡아주는 걸 말하고요. 의로 교육한다라는 말은 바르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준다는 뜻이에요. 이 성경이 주는 유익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 신앙과 삶의 표준이 되죠. 우리도 자, 기준, 표준 이게 흔들릴 때 큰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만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 주의 능력을 갖추게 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사람이란 곧 말씀의 사람인 것 기억하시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질문이 뭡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환난과 핍박이 어려우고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시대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렇다면 이런 가운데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 뭐죠? 환난과 핍박이 올 거예요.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그러려면 그럴수록 어려움이 와요. 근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걸, 그걸 이상하게 여기지 마세요. 그런 게 당연한 거예요. 오히려 그게 없는 게 이상한 거예요. 없으면 내가 말씀대로 안 산다는 뜻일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옵니다. 환난과 핍박이 옵니다. 그렇지만 그 위급한 가운데도, 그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건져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와도. 두 번째는 뭐예요? 이미 배우고 확신한 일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거기에 거해야 돼요. 수없이 가르쳐 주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가르쳐 주면은 그걸 잊어버리지 말고 그것을 정말 내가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 붙들고 그렇게 그 안에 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휘둘려요. 그러지 않으면 휘둘린다고. 세 번째는 뭡니까? 성경의 유익을 여러분 명심하시고, 성경의 유익을 명심하시고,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뜻은 알고 싶고 성경은 가까이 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상한 일들을 하는 거예요. 뭐 기도하니까 뭐가 봤다는 둥, 내가 그런 걸 전적으로 부정하지는 않지만 전 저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중에 어떨 때 신뢰가 가냐면 저 사람이 철저하게 말씀의 사람일 때 그렇게 그런 걸 하면은 그래도 덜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말씀의 기반은 하나도 없으면서 뭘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런 것만 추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 정말 걱정이 걱정. 경건한 게 아니라 뭔가 밑이 기반이 없어 보여요. 밑에 이게 토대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사단이 역사한단 말이에요. 귀신도 틈탄단 말이에요. 악령이 역사한단 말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보면은 그걸 부정하지는 않는데 하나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거가 어떻게 말씀, 말씀을 통해 말씀하세요. 말씀을 통해. 말씀이 충분해요. 말씀이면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말씀이 매번 달라요. 매번 주시는 말씀이 그, 이게 임팩트가 있어요. 그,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그 달라요. 뉘앙스가. 그래서 깨우쳐 주셔요.
그래서 전혀 저는 문제가 안 돼요. 전혀 문제될 것도 없고, 모르, 내가 안 하려고 해서 모르는 거지, 하나님 뜻을 알려고 하고 정말 그 들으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충분히 가르쳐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말씀 믿으시고 오늘 성경의 유익에 대해서 믿으시고 늘 성경을 가까이 하고 생활하고 매일매일 먹고 묵상하는, 그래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사백칠십육 장 찬양지 풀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백칠십육 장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예, 그렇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주님, 내가 가고 서는 것 주님의 뜻이 있으니 주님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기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그렇습니다. 오 주님, 말씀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이 말세가 되어갈수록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역풍을 맞습니다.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더 박해가 심한 시대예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말이죠. 여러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유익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건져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하나님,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살수록 박해가 심해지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모든 환난 가운데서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겠지만 저희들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 머물게 하시고 그 뜻을 쫓아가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배운 진리의 말씀, 곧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능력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교훈을 얻으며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 바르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울처럼 성경을 통해 다음 세대들을 잘 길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기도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조차 못하는 연약한 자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육신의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어려움을 주님 헤아려 주시옵시고 질병에서 자유롭게 되도록 복 내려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기를 소망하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서 해야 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영혼을 구원하고 주님의 제자로 삼는 일에 헌신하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